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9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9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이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아멘. 우리는 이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막 태어난 아기인 자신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은 다른 사람이 정하여 줍니다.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처럼 어른들이 정하여 주곤 합니다. 그런데 저는 부모님이 어디서 좋은 이름이라고 받아왔다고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그렇게 정해주신 제 이름은 결국 싸이월드 기준 같은 또래에서만 300여 개가 넘는 계정이 존재하던 흔하지만 흔하지 않은 그런 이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어떤가요? 어떤 의미, 어떤 뜻을 지니고 있나요? 예능 나는 남자다에선 방청객을 모아두고 이름을 가지고 하던 예능을 진행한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여러 말 못할 이름들이 나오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예능에 우리가 웃었던 이유는 그들의 이름이 장난스러워서가 아니라 웃음 뒤에 그들이 웃지 못할 삶을 불현듯 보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사실 아담의 처음 일은 만나는 모든 것에 이름을 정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그들을 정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나무다. 이것은 토끼다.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성경에 몇 번 안 나오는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정해주시는 장면보다 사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이 살아가던 사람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장면이 어제 오늘 나타납니다. 보통은 19절처럼 하나님이 그 이름을 무엇 무엇이라고 하라, 이삭이라고 하라 하듯이 정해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 이름을 이렇게 바꾸어 불러라 하면서 그 의미를 알려주시는 본문은 어제 오늘 본문이고 그리고 나중에 몇 번 안 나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장명하여 그 삶을 바꾸어 주시는 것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통해 새롭게 살아갈 삶을 다시금 정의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삶은 이름만 바뀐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당연히 따라야 될 부분도 존재합니다.
오늘 본문의 절반이 23절 이후로 내용이 바로 앞선 어제 이야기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행동하는 것, 바로 할례에 대한 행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포경수술과 같은 이 할례의 가장 큰 의미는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름을 정해주듯이 태어나면서 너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다 라는 의미를 몸에 새겨주는 겁니다. 우리가 유아 세례를 통해 이 아이를 신앙 가운데 반드시 키우는, 바르게 키우는 부모가 되겠습니다 하는 고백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내 삶을 만져주시길, 만나주시길, 함께 해주시길 원한다면 이런 할례와 같은 결단이, 그런 세상과 다른 구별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이런 의미로 누군가는 십자가 목걸이를 혹은 다른 액세서리로 구별짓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한 가지는 우리의 이런 결단에는 할례처럼 분명 시련, 아픔이 다가온다는 겁니다. 내가 기분 좋게 하나님을 선택해도 세상은 말할 겁니다. 너는 교회 다니니까 더 행동을 해야 된다고, 더 수고롭고 더 윤리적이고 더 많이 섬겨야 돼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명 한 명 한 명의 결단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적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선택하고 결단하는 마치 집단지성과 같은 공동체의 공동체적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 홀로 신앙을 지키는 환경에 놓여있는 사람은 사실 시련이 다가올 때 지쳐 넘어질 수도 있지만 사람 인자와 같은 한자와 같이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다면 시련이라는 폭풍이 몰아칠 때에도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선교, 우리의 신앙이라고 말하는 이런 고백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홀로 신앙생활과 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엔 너무나 어렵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다른 모든 사람과 무관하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나의 삶에 우리라는 신앙 공동체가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우리 요셉 청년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이름은 무엇입니까? 나는 이름처럼 그 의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은 나의 신앙적 이름은 무엇이며 나의 신앙적 모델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을 정의하는 이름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변을 사랑으로 물들이며 위로하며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 라는 정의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